자, 걱정하지 맙시다. 염려하지 맙시다. 자, 우리 예배 드리러 왔지만 우리는 마음은 저쪽 가 있잖아요. 콩밭에 가 있잖아요. 많잖아요, 우리 문제. 걱정하지 맙시다. 염려하지 맙시다. 두려워하지 맙시다. 하나님의 계획을 믿읍시다. 왜냐고요? 우리 하나님 아빠예요. 우리 하나님 우리를 복되게 하시고 장수하게 하시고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하시잖아요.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. 믿음. 복 주길 원하시니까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믿음. 이 고난 가운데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믿습니다. 내 믿음을 굳건하게 백배 천배 만배 만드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뜻이 있음을 믿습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이 고난 통과하게 하소서. 그래서 내가 정금처럼 되게 하소서라고 준비된다면 아버지 하나님이 맡기실 겁니다. 만군의 주 여호와 하나님, 영원한 어버이 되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인생 복되고 잘되고 건강하고 장수하고 부유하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.